안녕하세요. 저는 화성 안용초등학교에 다니는 5학년 이정진입니다. 5학년 2학기 사회교과서에 나오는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우리 역사 10대 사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고조선 건국. 우리 역사에 처음 등장한 나라는 고조선입니다. 기원전 2333년에 단군 왕검이 세운 나라입니다. 농사를 짓고 사회 질서 유지를 위해 법이 매우 엄격했고 개인의 재산을 인정하며 신분제도와 화폐의 개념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 삼국통일. 신라의 무열왕은 당과 동맹을 맺고 660년에는 백제, 668년에는 고구려를 멸망시켜 삼국을 통일합니다. 그 후 당은 한반도 전체를 지배하려 하자 신라가 당을 몰아내기 위해 공격합니다. 신라는 대규모 군대와 맞서 싸우며 승리를 거두어 통일신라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고려 건국. 신라 말 지배층의 권력 다툼으로 사회가 혼란스러워지면서 신라는 후삼국으로 다시 나누어지게 되고 후 고구려의 왕건이 궁예를 몰아내고 고려를 건국합니다. 고려가 후삼국을 통일하며 고려시대가 시작됩니다. 몽골은 여러 차례에 걸쳐 고려를 침입해왔습니다. 고려는 도읍을 개경에서 강화도로 옮기고 몽골과 싸웠으나 결국 전쟁을 멈추는 조건으로 개경으로 돌아왔습니다. 고려 사람들은 몽골의 침략을 이겨내겠다는 일념으로 8만여 개의 나무판에 불경을 새긴 8만대장경을 만들었습니다. 현재도 해인사 장경판전에 보관 중이며 유네스코가 지정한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었습니다. 네 번째, 조선 건국. 고려 후기 우왕은 이성계에게 명나라가 차지하고 있던 요동지방의 정벌을 명하지만 위화도회군으로 이성계와 신진사대부들이 권력을 잡고 이성계는 조선을 건국합니다. 조선은 유교정치 이념을 내세우며 세운 나라로 백성을 나라의 근본으로 삼았습니다. 백성들이 글을 몰라 어려움을 겪자 세종대왕은 훈민정음을 창제하였고 다양한 과학기구 혼천의, 앙불구, 자금로, 축우기 등을 만들어 백성들이 농사를 짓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임진왜란. 일본을 통일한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1592년 4월 조선과 명을 정복하기 위해 부산으로 쳐들어왔습니다. 전쟁 초기에는 조선군이 패배하면서 선조가 의주까지 피란을 갔습니다. 전라도 해안을 담당하던 수군절도사였던 이순신은 일본 침략을 예측하여 임진왜란이 일어나기 전 20여 척의 판옥선과 거북선을 준비했습니다. 그 결과 일본과의 전투에서 모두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여섯 번째, 동학농민운동. 동학농민운동 지도자 전봉준은 전라도 고부에서 백성들을 괴롭히는 욕심 많은 군수를 쫓아내기 위해 사람들을 모아 탐관오리를 처벌하고 창고의 곡식을 풀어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전봉준과 동학농민군은 고부에서 시작해 전라도 일대로 세력을 넓혔습니다. 동학농민군은 조선정부와 협상을 통해 개혁안을 약속받고 스스로 흩어졌지만 경복궁을 점령하고 조선을 약탈하고 조선 정치에 간섭하려는 일본을 몰아내기 위해 동학농민군이 다시 일어났습니다. 동학농민군은 공주 우금치에서 벌어진 전투에서 일본과 관군에게 크게 패했으며 전봉준은 잡혀 처형당했습니다. 일곱 번째, 3.1운동. 1919년 1월 고종황제가 세상을 떠나자 온 나라가 슬픔에 잠겼습니다. 일본으로부터 수탈과 핍박을 받은 우리 민족은 일본에 대한 분노로 가득 찼습니다. 종곡의 인사들을 중심으로 한 민족대표가 1919년 3월 1일 서울에서 독립선언서를 서명하고 대한의 독립을 선언하는 독립선언식을 했습니다. 그 후 학생들과 시민들이 탑골공원에서 만세운동을 벌이고 3.1운동은 전국적으로 퍼져나갔습니다. 3.1운동은 우리나라 방방 곳곳에서 일어났으며 국내뿐만 아니라 국외에서도 만세 시위가 일어났습니다. 여덟 번째, 8.15 광복. 1945년 8월 15일 제2차 세계대전에서 연합국이 일본과의 전쟁에서 승리하면서 우리나라는 광복을 맞이했습니다. 중국, 일본, 미국 등 다른 나라에 머물던 동포들이 국내로 돌아왔습니다. 여러 가지 정치적, 경제적 혼란이 있었지만 우리 민족은 독립된 국가를 만들고자 다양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아홉 번째, 대한민국 정부 수립. 정부 수립 방법을 둘러싼 혼란 속에서 국제연합은 남북한 총선거로 통일정부를 수립하기로 결정했으나 미국과 소련의 견해로 남한에서만 총선거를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1948년 5월 10일 남한에서 국회의원을 뽑는 첫 번째 민주선거가 실시되었습니다. 7월 17일 제헌국회는 헌정사상 최초로 구성된 의회로서 최초의 헌법을 제정하여 공포하였고 8월 15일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전통을 잇는 독립정부가 수립되었습니다. 한편 북한에서는 1948년 9월 9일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 수립되어 우리나라는 남과 북으로 나누어지게 되었습니다.
열 번째, 6.25 전쟁. 1950년 6월 25일 북한은 소련의 지원을 받아 남한을 기습 공격했습니다. 남한을 무력으로 통일하기 위해 북한이 전쟁을 일으킨 것이지요. 전쟁이 일어날 것을 생각지도 못했던 남한은 낙동강 아래까지 밀려났고 국제연합의 도움을 받아 인천상륙작전으로 전세가 역전되지만 일사후퇴, 흥남출수 등등 다시 서울을 뺏기게 됩니다. 전쟁은 3년 동안 이어졌습니다. 계속된 전쟁에 지친 남한과 북한은 1953년 7월 휴전을 맺고 맞서 싸우던 자리는 휴전선이 되어 남과 북은 다시 둘로 나누어졌습니다. 국토는 황폐해졌고 전쟁 중 가족이 서로 헤어져 만나지 못하는 이산가족과 전쟁 고아들이 많이 생겨났습니다. 6.25 전쟁은 남북 간 모두에게 잊지 못할 상처를 남겼습니다. 한민족이 이렇게 갈라져 있다니 빨리 평화 통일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5학년 2학기 사회교과서에 나오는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우리 역사 10대 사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